시월 삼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지진이 일어난 뒤에 또 불이 났지만 그 불 속에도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았습니다. 불이 난 뒤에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상당히 기울이지 않는다면 좀처럼 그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 하나님이 우리의 귀에 대고 조용히 속삭이신다. 아침에 슬며시 지나가는 산들바람처럼 희미하게 우리의 영혼을 스치듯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의 조용한 속삭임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는 귀를 쫑긋 세우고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게다가 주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는 기다림을 배워야 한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이 펼쳐지기 전에 주님은 먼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하신다. 그러니 그가 다 이루어 놓고 바야흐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 우리가 기다림을 배워야 하는 이유이다. 이에 더하여 그의 목소리를 듣고자 한다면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와 인내를 가져야 한다. 왜냐하면 현실에서 드러난 그분의 역사가 우리의 생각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이다. 우리 눈에 보이기는 부당하다고 부조리하다고 여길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가 사랑하시는 이를 위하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시는 중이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그를 신뢰하고 그에게 순종하는 것뿐이다. 그의 목소리를 듣고자 한다면 우리의 가난한 지식이, 얕은 지혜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것을 방해한다. 우리 눈에 완전하다고 보이는 것들, 정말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면서도 영혼 한켠에서는 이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확신이 들 때가 있다. 그때는 영혼의 목소리를 따라야 한다. 영혼의 목소리를 따르는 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막대한 희생을 치르게 할지라도 역시 그 사랑의 목소리에 따라야 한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진정으로 듣고자 원한다면 하나님의 목소리는 사랑의 귀에 들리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자 주의를 기울이고 기다리고 그를 신뢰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영혼이 가리키는 사랑의 목소리에 따른다면, 그래서 가을 아침 낙엽에 맺힌 이슬처럼 아름다운 인생을 마감하고 영롱하고 깨끗하게 남은 영혼의 정수처럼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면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
마음을 깨끗이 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